네, 안녕하세요. 초등학교 마술교실입니다. 자, 제가 오늘은 어, 프로포즈 마술을 가져왔는데요. 네, 그냥 아무 이상 없는 두 카드입니다. 아무것도 없어요. 아무것도 없죠. 자, 그렇지만 제가 여기서 신호를 주게 되면 반지가 나오게 됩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뻥입니다. 자, 일단 먼저 준비물은 이렇게 아무 카드 두 장과 그 다음에 반지 하나면 됩니다. 네, 일단 먼저 어, 관객님한테 카드를 소개시킬 때 어, 이렇게 잡고 있습니다. 이렇게 잡고 있으면 돼요. 이렇게. 그리고 어, 먼저 여기서 카드를 설 때 둘, 셋, 네 번. 네 번을 털어줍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렇게 반지를 갖고 여기서 카드가, 아니, 카드에 아무것도 없다는 걸 보여줍니다. 반지는 여기 있죠? 그 다음에 여기서 한 번 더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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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 하나, 둘, 셋, 네 번 했죠? 네 번을 했죠? 그 다음에 여기서 다시 이렇게 반지를 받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도 아무것도 없다는 걸 증명하고요. 자, 그 다음에 이제 여기서 반지를 이 사이로 이렇게 집어넣습니다. 그 다음에 이렇게 잡으면 돼요. 반지 다시 여기 있죠, 이미. 그리고 여기서 어, 근데 이 마술은 어, 고백용으로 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습니다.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딱 신어주시면 나랑 뭐 사귀어 줄래, 뭐 결혼해 줄래 이렇게 하면서 반지를 보여주고 끝내면 되겠습니다. 네. 아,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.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하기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. <clears throat> 어, 네. 지금까지 봐주신 분들께 정말로 감사합니다. 지금까지 초등학교 마술교실 티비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